시리즈가 이제 1과 2의 사이가 시즌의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면 아무래도 영향도 있고 그 사이에 정재 씨를 비롯한 배우들이 갑자기 확 늙어버릴 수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그냥 빨리 해야겠다 <laughs> 싶어서 다시 순서를 바꿨습니다. 오징어게임 2를 해야 되고요. 아마 내년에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되지 않을까, 그럼 내후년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2년은 걸릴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한참 대본을 쓰고 있는 와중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영화를 하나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다 너무 먼 얘기처럼 이미 느껴져서 오징어 게임을 또 다 쓰고 찍고 해서 내놓으면 아직 그것만 이렇게 상상만 하는 것만으로도 또 다 이가 흔들리고 막 온몸이 약간 삭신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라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도 못할 것 같아요. 일단 앞에 있는 거부터 하나씩 잘해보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금 알려진 바에 의하면 오징어게임 이제 1이 됐죠. 2가 나올 테니 1 작업 때 너무 힘드셔서 2 작업을 조금 더 뒤로 미루고 다른 영화부터 하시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오징어게임 2를 먼저 좀 작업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신가요?
예, 오징어 게임 2를 너무 다른 영화를 하고 하면 이제 너무 사이가 벌어져서 그럼 이 시리즈가 이제 1과 2의 사이가 시즌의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면 아무래도 영향도 있고 그 사이에 정재 씨를 비롯한 배우들이 갑자기 확 늙어버릴 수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그냥 빨리 해야겠다 <laughs> 싶어서 다시 순서를 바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 소식을 토론토에 빨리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뭐 당연히 오징어 게임 1의 엄청난 성공 덕분에 오징어 게임 2의 제작비나 뭐 제작 조건은 당연히 좋아질 거고요. 예, 좋은 조건과 좋은 얘기로 넷플릭스랑 얘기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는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준비된 게임이 있으시면 어떤 게임을 하실지
게임은 다 만들었는데요. 대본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공개는 불가능한, 예, 그걸 공개할, 이게 그거 알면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아신다고 해도 기사로 어디서 막 주워 막 흘려들였다, 정보를 캐냈다 라고 해도 진짜 그런 건 기사로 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징어 게임은 이 매 게임을 볼 때 참가자의 입장에서 내가 어떤 게임을 할지 모르고 그 게임에 닥치는 순간의 긴장이 그 재미의 가장 큰 요소이기 때문에 기자분들이 그걸 아시고 막 그걸 이렇게 스포일러가 돼버리면 사실 재미의 가장 큰 부분이 사라지는 것이라서 제가 혹시 술자리에서 막 실수로 막 떠들더라도 제 입을 오히려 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
황 감독님 벌써 몸을 풀고 계시는데 자, 머리 위로 멋지게 트로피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
맞습니다. 자, 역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멋진 모습.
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.